마태복음 십육 장은 우리에게 참 유명한 장이지요. 무엇보다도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게 왜 중요한 기록인가 하면 성령님께서 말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수제자이기 때문에 또 스스로 믿음이 탁월해서 놀라운 신앙 고백을 한 것이 아니라 이 고백을 성령님이 말씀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 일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이고 새벽에도 나와 예배드리는 것이고 또 어려운 종말의 시대지만 보이지 않는 영이신 아버지 하나님 안에서 또 그분 앞에서 믿음의 삶을 담담히 또 우리가 잘 살아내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말하게 하심으로 역사하심으로 놀라운 또 유명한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있을 수가 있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십육 장의 핵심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베드로의 신앙 고백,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누가? 예수님이. 당신 청년 예수가 그러하시다라고 고백을 했는데 이 신앙 고백은 모든 신자들이 예수님을 따라가야 할 예수님의 제자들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고백이고 그 고백은 누구도 예외 없이 믿는 자라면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이 하루의 삶을 사는 것이다. 이게 신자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된 예수 제자의 삶이라는 것은, 신앙이라는 것은 어, 기독교라고 하는 종교적인 힘을 빌려서 내가 원하는 소원대로 이루어지는 삶. 자, 다시 말해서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마태복음 십육 장에 처음에 바로 나오는 표적을 구하는 삶이 아니라 누가 예수의 제자이며 더 나아가 참된 예수 제자의 삶인가, 오직 하나밖에 없다는 겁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삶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 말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내가 믿습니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그 예수가 어떤 분이라는 거죠? 성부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심으로 십자가에 달리셨고, 왜, 누구 때문에? 나와 여러분을 살리기 위해서 그 예수님을 내가 믿습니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그 믿는다는 게 결국 어떻다는 뜻이죠? 마음에서 믿어 입으로 시인하여, 즉 바른 믿음으로 인하여 나도 당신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여 십자가에 달리셨듯 나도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할 것이고 때가 되어 필요하다면 나도 순교까지 감당하겠습니다. 이것이 베드로의 위대한 신앙 고백의 중요한 메시지요, 포인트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감사하게도 베드로와 같이 이렇게 놀라운 훌륭한 신앙 고백을 했을지라도 그러나 한 가지 놓치지 말아야 될 조건이 있다는데 그게 뭐죠? 십자가의 도를 바르게 이해하고 있는가, 그 말입니다. 십자가의 도를 바르게 이해하지 못하면서 우리가 입술로 종교적인 고백적인 차원에서 주는 그리스도이시다, 또 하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런 의미는, 이런 고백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왜? 예수님을 바르게 따라갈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이 하루도 바른 신자로서의 삶을 살기 원한다면, 또 그렇게 살기 위해서라면 오늘 이 새벽에 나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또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심을 간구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또 우리가 이 새벽에라도 나와 기도하는 것은 물질의 문제나 건강의 문제나 삶의 문제나 사업의 문제나 기타 등등 당연히 우리가 삶에 필요한 것들을 구하기 위하는 것도 이유가 되지만 먼저 근본된 이유는 성령님이 나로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그러면 오늘 또 믿는 자로서의 이 하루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성령님의 그 역사하심을 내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왜? 베드로도 성령님이 말하게 하심으로 주는 그리스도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듯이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성령님 안에서 살아야 됩니다. 성령님의 행하심 속에, 이끄심 속에, 인도하심 속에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도 보십시오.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삼 년간 공생애 사역을 준비하시고 이 준비의 마침표가 무엇입니까? 사탄 마귀를 이기심으로 공생애 사역을 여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성령님이 밀치셨어요. 성령님이 이끄셔야만이 예수님도 광야에 나가서 사십 일간 금식하시는 가운데 마귀의 시험을 보란 듯이 말씀으로 이기신 것입니다.
성령님이 아니시고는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난해도 부요해도 삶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간에 우리가 믿는 자로서 이 새벽에 나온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성령님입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그러므로 깨닫게 하심이 있어야 오늘도 우리는 이 하루를 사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는 것이고 말씀을 따라 기도합니다. 왜요? 성령님은 말씀의 영이시기 때문에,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님은 우리 대신 우리보다 먼저 우리를 위해 탄식하시고 또 세밀한 음성으로 우리에게 들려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입술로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다 시인할 뿐만 아니라 마음으로 정말로 십자가와 부활의 도를 굳게 믿고 더 나아가 삶에서 순종함으로 예수의 참 제자가 된다는 것을 오늘 또 만방에 이 하루 종일 만나는 사람들에게 드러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입술로 뭘 하는 거예요? 고백하십시오. 또 따라하십시오. 마음으로 고백할 뿐만 아니라 진짜 마음에서부터 뭐를 믿어야 돼요? 십자가와 부활이 깨달아지고 믿어져야 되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삶으로. 삶으로 뭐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어떻게 성령님이 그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대로 우리는 오늘 또 실천하며 순종합니다. 이렇게 입술로, 마음으로, 삶으로 여러분 이렇게 삼박자로 오늘 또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다는 거죠? 세상 사람들아 보십시오. 우리가 예수의 참 제자들입니다. 예, 이런 하나님 나라의 삶을 오늘 또 거뜬히 잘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